와! 우와! 헉! 야, 개멋있어! 와, 뭐야? 야, 존나 멋있는데? 오! 일단 배틀패스 신규를 먼저 확인해봅시다. 프리미엄 스킨은 포세이돈 라마트라. 스킨 퀄 괜찮은데? 무기가 되게 예쁘다. 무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 머리는 솔직히 에이. <laughs> 아, 머리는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그다음에 아나 스킨, 식물학자. 아나 스킨 굉장히 마음에 들어. 아나 유저로서. 프리미엄 스킨으로 에코, 댄스 머신. 아, 난 별론 것 같아. <laughs> 나는 이런 색감 너무 싫어. 트레이서 스킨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귀여워. 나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오는 스킨들 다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파라 스킨이 진짜 예쁜 것 같아. 너무 고퀄이지 않아? 정커퀸이 이번에 신화 스킨이거든요? 아, 정커퀸도 근데 제우스 컨셉으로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정커퀸 스킨 마음에 들거든? 근데 좀 아쉬운 게 정커퀸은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그렇게 막 많이 있는 편은 아니잖아. 좀 경쟁전에서 많이 쓸 수 있는 캐릭터가 나왔었으면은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근데 뭔가 제우스 하면 생각나는 게 사실 나는 라인하르트? 아니면은 뭐 윈스턴? 생각들긴 했거든? 근데 정커퀸 나올 줄은 몰랐다. 근데 막상 또 정커퀸 제우스 스킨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찌릿찌릿. 자, 일단은 배틀패스 대충 확인했고요. 일단 저는 배틀패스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프리미엄 배틀패스 4개의 보상 즉시 획득. 프리미엄 배틀패스 아이템을 획득하시겠습니까? 일단 저는 구매 완료. 자, 그럼 확인해볼게요. 일단 라마트라 바로 얻었고, 일단 정커퀸 스킨, 제우스, 라마트라, 포세이돈 스킨. 오, 이번 스킨들 다 괜찮다, 퀄리티. 여기 있다. 난 진짜 파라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파라가 제일 고퀄이지 않아? 오, 샴발리 수도원.
수도원에 도착합니다.
라마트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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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일단은 공격 시작지가 뭐야, 음식점이 있네? 아, 근데 맵이 좀 어둡다.
정말 3, 2,
뭐야, 앞에 누구 있어? 일단 화물만 타고 전체적인 맵만 좀 봐볼게요.
와, 달 개 예뻐. 뭐야? 진짜 예쁜데? 화물 타고 어떤 식으로만 가는지 좀 봐볼게요. 일단은 맵이 호위 맵인데 뭔가 언덕을 조금 올라가는 느낌인데? 신맵들은 대체적으로 좀 골목길도 좀 많이 생긴 것 같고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두 개인 건가? 여기가 일단은 중간 지점인 것 같아. 그치? 아, 이쪽 길도 있나 보다. 근데 이쪽 길 먼저 가볼까? 이쪽이 아마 올라오면서 여기랑 연결되나 봐요. 여기랑. 그러면은 화물 타고 다시 올라가 볼게요. 응, 나 데려가 화물! <laughs> 고마워! 중간중간에 점오층도 있고 여기도 지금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지? 길이 생각보다 되게 많네. 뭐야, 여기 어디랑 연결된 거야? 아, 여기서도 공격이 되네. 내려가면서. 아, 아까 그 올라가는 길이 여기랑 연결되나 봐. 내가 알기로 이거 올라가면은 눈 내린다 했는데? 아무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눈 내린다 했거든요? 여기가 아닌가? 일단 생각보다 되게 나오는 길이 많아. 여기도 되게 뭐가 많아. 근데 맵 괜찮다. 난 맵 좋은 듯? 이제 거의 끝까지 다 왔거든? 아! 여기가 그거네. 여기가 그 라마트라 트레일러 나왔던 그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트레일러 봤을 때는 좀 넓어 보이긴 했는데 막 그렇게 넓지도 않네. 여기가 메르시 참교육당한 그 부분이잖아. 여기가 수비 시작점? 뭔가 맵이 긴 거 같으면서 안 긴 거 같기도 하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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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뭔가 오아시스 맵 밝아지니까 되게 어색하다. 근데 맵 밝아지니까 너무 예쁜데? 약간 좀 파라이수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어렵네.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 나이스.
점수 1대 0. 2라운드 거점을
근데 이 맵도 예쁘다. 뭔가 맵이 밝아지니까 되게 눈이 깨끗해진 것 같아. 여기도 가볼까? 근데 예쁘다. 아니, 저 맵 구경하잖아요, 악질들아. 안 돼. 아야! 엉덩이 꼈다.
난 괜찮은 것 같아. 바뀐 맵.
2, 1, 3라운드.
오! 오, 예뻐. 헉! 야, 너무 깔끔하다. 뭐야. 아, 나 궁 끝났어. <laughs> 아니, 궁 쓰는데 왜 아무도 없냐. <laughs> 궁 3초 만에 끝난 것 같은데? 오씨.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아야! 아, 아파.
호위하십시오.
뭔가 신기해. 아니, 이렇게 흐리면은 놀이기구 어떻게 타냐고, 무서워서. 아야. 수면 좀 빠졌어, 지금. 어딨어? 아, 애들한테 붙어야 되는데? 안 돼! 궁 끝난다. 아. 아이고, 죽었다. 소전 핑이? 나이스. 아니, 시메트라님이 잘하신다. 어디야? 오, 무서워. 끝!
네팔로 떠납니다. 2, 1, 1라운드.
근데 이 맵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뒤에. 아. 나 밀주지 마. 아, 아프다고. 나이스. 죽여버려. 와! 밀쳐질 뻔했네.
2, 1, 2라운드. 내 창조를
우리가 간다.
아, 저 끊었어야 되는데. 우리 팀 다 터지네. 어, 뭐야, 이게 안 돌아가졌네?
2, 1, 3라운드.
가보자. 아, 더 걸렸어. 아, 더 걸렸을 때 개 좋은데? 헉, 야, 더 걸렸을 때 우클릭 개 좋다. 어우, 딜 개세네. 솔저 딜 개세. <laughs> 궁 개쌤.
패배.
오버워치2 2시즌이 시작되고 라마트라가 모든 옴닉을 위해 싸우려고 당당히 일어섰습니다. 오늘부터 12월 21일까지 라마트라의 혁명에 함께하고 라마트라 한정 트위치 drops를 받으세요. 트위치의 오버워치 2 카테고리로 가서 좋아하는 스트리머 중 채널에서 drops를 활성화한 방송을 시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2시간 동안 시청하고 라마트라 절제 스프레이를 받으세요. 계속해서 4시간 더 시청하면 여행하는 수도승 전설 라마트라 스킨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라마트라 절제 스프레이 drops를 받아야 여행하는 수도승 전설 라마트라 스킨의 시청 시간이 누적되기 시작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